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입니다. Fx는 3차 함수야. 3차 함수. 다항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가 gx입니다. 그러니까 gx는 연속인 함수라고 나와 있지만 다항함수란 말은 없습니다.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 우리는 다항함수를 주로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당연하게 다항함수 문제겠거니 하고 문제를 풀다가 나중에 굉장히 골탕을 먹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 문제는 다항함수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fx는 3차 함수, gx는 몇 차 함수일까가 아니라 gx는 어떤 꼴로 표현될까를 생각하는데 문제에서 가조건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를 만족합니다. 자, 그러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를 만족하는데 그러면 언제나 gx는 fx분의 x의 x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고, 3이라고 쓸 수 있고, 이거는 분수함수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네. 확실하진 않지만 분수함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나조건. G0이 1입니다. 여기 0 집어넣을까요? G0입니다. 여기는 1이고요. 여기는 F0이고요. 여기 0이네? 0입니다. 뭐야 이거? F0은 0이네. 그러니까 최고차항 1은 3차 함수인데 그럼 이게 F0이 1이란 말은 함수 fx가 어떤 꼴입니까? 반드시 x란 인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고차항 1이니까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 이런 꼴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알겠습니까? X가 0을 대입할 때 0,0을 지나기 때문에. 그러면 자, 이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지. 함수 fx가 x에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라고 표현할 수 있고 요 x, x가 사라집니다. 원칙적으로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문제에서 g0은 1이고요. 그 다음에 x가 0이 아닐 때는 예를 들면 x 0이면은 얘도 0이니까 0을 나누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사실 이 그래프는요. x가 0이 아닐 때를 구하는 겁니다. X가 0이 아닐 때는 이런 그래프. 근데 x가 0일 때는 1. 이렇게. 그래서 0이 아닐 때는 쓸 수가 있고요. 이 식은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가 되고 여기가 x 더하기 3. 그래서 이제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뭐 인수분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분모가 2차식이기 때문에 무조건 gx는 당연하지. 얘가 3차식이고 얘는 모르겠지만 얘가 2차식이니까 얘 당연히 차수가 1차식보다 클 수가 없는 거지. 네, 무조건 분수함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PQ 찾으면 답인 거야. 어떻게 찾을까? 첫 번째, 나와 있는 조건 하나밖에 없잖아요. G0은 1입니다. 그래서 G0은 1이기 때문에 G0은 1이기 때문에 여기는 Q분의 3이고요. 네, 얘가 1입니다. 뭐야 이거? 간단하잖아. 이 값 3이야, 이게 3.
그 다음 P를 구하면 G를 구할 수 있겠지. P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왜? 문제에서 P를 구할 수 있으면 G의 최소값 물어봤겠니? 그냥 G를 물어봤겠지. 그래서 이제 이거 어떻게 구할까? F1이 자연수인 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 F1이 자연수인 걸 이용해서 어떻게 문제를 풀지? 당연히 F1을 이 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F1을 자연수일 때 F1이 자연수야. F1, F1. 자, 동그라미 2번. 그러면 F1을 먼저 구해볼게요. 여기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은 1 더하기 P 더하기 Q가 3이야, 3. 얘가 자연수니까 0보다 큰 정수가 되는 거죠. 따라서 P값은 마이너스 4보다는 커야 되기 때문에 일단 가능한 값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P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런 값이구나. 아, 자연 조건 때문에. 그럼 자, G2의 최소값 구해볼까? G2를 구하는데 G2는 어떻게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이게 지금 GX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게 되면은 4, 2P, 3이니까 7 더하기 2P 분의 2를 집어넣으면 우선 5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P가 얼마가 될 때가 답인가를 봤는데 최소값이니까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라고 하더라도 7 빼기 6이니까 얘가 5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면 그러니까 무조건 이 값은 양수입니다. 양수. 이 값은 무조건 양수입니다. 그냥 마이너스 3보다 크기 때문에. 뭐 당연한 거지. 왜? 하여튼 그래요. 최소값은 뭐가 최소값이야? 당연히 이 값이 최대가 되면 되겠지. 이 분모가 최대가 되면 이 양수기 때문에 전체 값은 최소가 됩니다. 그럼 얘가 최대가 되려면 P값이 겁내 크면 되거든요. 근데 P가 뭐야 이거 마이너스 4보다 크다고 나와 있으니까 뭐 무한대이 커지면 이거 0이 돼버리는데 뭐 되게 이상한데 어떻게 풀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내가 써먹지 않은 조건이 또 있는지를 생각을 해야 돼. 그게 있지요. 그게 사실은 이 문제를 풀어봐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잘 보면은 이 gx는 분수함수야. 분수함수는 아무 말을 안 해도 항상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어떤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제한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뭔가요? 그렇죠. 분모가 항상 0이 되면 안 됩니다. 왜냐고 물어보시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또 하나, 아, 내가 안 써먹은 조건이 이겁니다. 연속 조건을 안 써먹었어요. 이거 안 써먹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함수 gx가 연속이란 말은 이 그래프가 함수값이 없어서도 안 되고 함수값이 연결되지 않아도 안 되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함수가 항상 분모는 0이 될 수가 없고 연속함수랑 연속함수 나누기 때문에 언제나 연속이 되는 거죠. 현재 이 분수 형태는 연속이죠. 연속함수 나누기 연속함수니까. 단 불연속이 되는 순간이 딱 하나 있습니다. 분모가 0이 되는 순간. 근데 문제에서 gx가 언제나 연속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분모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을 사용하는 거고요. 따라서 여기는 여기다가 별표를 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앞으로 시험 문제 푸는 순서는요. 쭉 문장을 읽어. 뭐 이런 평범한 것들은 그냥 넘어가고, 이런 조건, 문제에서 일반적인 문제에 안 나온 조건들은 동그라미를 치거나 밑줄을 쫙 그어서 나중에 시험 볼 때 풀다가 막혔어. 어떻게 풀지? 어떻게 풀지? 연속에 동그라미 쳤네? 하면서 찾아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야. 자연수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나온 조건이 아니죠. 보통 F1은 뭐 3입니다라고 나오지 F1이 자연수라고 나오지 않거든요. 그럼 이것도 반드시 표시하면서 그러면서 있는 거야. 모든 문제 밑줄 긋는 게 아니라 핵심 단어들이나 다른 문제 없는 것들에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0이 아니란 말은 이런 거지. 이게 지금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3이잖아요. 얘가 0이 아니라는 말은 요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는 뜻입니다. 2차 방정식 2차 함수는 뭐 너무너무 중요하죠. 예, 정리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이 형태는 이 식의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언제나 0보다 작다로 풉니다. 0보다 크다 아닙니다. 작다로 푸는 겁니다. 만족하는 p값은 따라서 루트 12는 2루트 3이니까 2루트 3하고 마이너스 2루트 3 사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얘가 1.7 정도 값이기 때문에 이라는 값은 3.4 얼마야. 마이너스 3.4 얼마야. 그러니까 p값이 무조건 클 수가 있는 게 아니라 3.4까지인데 그럼 만족하는 자연수 값은 p는 무조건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3.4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마이너스 3부터 시작해서 플러스 3까지 이 부분만 답입니다. 제일 클 때가 답이니까 3을 집어넣게 되면 값은 7 더하기 6분의 5니까 13분의 5가 답이 나오게 됩니다.